안녕하세요. 색카드 놀이수학의 정경혜입니다. 초등수학의 기초가 되는 수와 연산의 영역을 색카드를 활용하여서 쉽고 재미있고 또 놀이하는 것처럼 즐겁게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아이들이 직접 색카드를 만들어, 만들거나 혹은 또 종이를 가지고 오리, 오려서 여러 가지 조작 활동을 가운, 하는 가운데 수학의 계산 원리를 알아가고 또 수학의 개념을 알아가는 방법입니다. 네, 오늘은 분수의 개념 이를 공부하겠습니다. 네, 보람이와 소담이와 쑥쑥이와 토실이가 오늘도 수학나라로 갔습니다. 문지기 아저씨께서 반갑게 맞아주셨습니다. 아저씨, 분수가 너무 재밌어요. 어, 조금 더 공부하고 싶어서 왔어요. 그래, 그래, 알았다. 자, 어떤 공부를 하는지 한번 보자. 지금 너희들 종이 가운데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어 보렴. 커다란 사각형이야. 자, 이 사각형의 이분의 일을 나에게 주렴. 예, 알겠어요. 이분의 일은 어, 딱 반으로 접어서 반으로 접어서 두 조각을 내어서 한 조각을 드리는 겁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이분의 일입니다. 아유, 잘했다. 고맙다. 수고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요만한 사각형을 하나, 네모를 하나 만들어 보렴. 그, 이 네모의 이분의 일을 나에게 주렴. 예, 알겠습니다. 응? 이분의 일이니까 반으로 접어서 어? 요렇게 요렇게 드리면 됩니다. 네, 네. 아, 아유, 너희들 정말 잘하는구나. 그래, 또 한 번 더 해보자. 이번에는 이런 동그라미를 하나 그려보렴. 그 동그라미의 이분의 일을 나에게 주렴. 알았습니다. 이분의 일이니까 반으로 접어서, 반으로 접어서 이렇게 해서, 네, 이분의 일 여기 있습니다. 어유, 잘했다. 자, 그러면 요런 작은 동그라미도 하나 만들어 보렴. 이분의 일을 나에게 주렴. 예, 알겠습니다. 아유, 너무너무 작네. 눈깔 사탕만 하다. 아유, 작다. 자, 이분의 일.
네, 이분의 일 여기 있습니다. 어, 어, 그래. 너희들 참 잘했다. 어? 근데 왜? 토실아, 너 왜 그렇게 눈이 동그래? 예, 예. 어, 똑같은 이분의 일인데 이렇게 크기가 차이가 많이 나네요. 똑같은 이분의 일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얘네들은 이렇게 작고 얘네들은 이렇게 큰가요? 아유, 참 잘 발견했다. 그래. 얘들아, 이분의 일이라는 것은 현재 상황에서 이분의 일을 달라고 하는 거야. 현재 이렇게 큰 네모에서 이분의 일 달라고 하니까 요만큼이고, 또 현재 요렇게 작은 네모에서 이분의 일 달라고 하니까 요렇게 작고, 요렇게 큰 동그라미에서 이분의 일 달라고 하니까 어, 이렇게 큰 게 됐고, 요렇게 작은 동그라미에서 이분의 일을 달라고 하니까 요렇게 작은 거야. 오, 그렇구나. 현재 상황에서 이분의 일을 달라고 하니까 그렇게 크기의 차이가 있는 거야. 아, 그러면 나는 빵이 클 때 이분의 일 달라고 해야 되겠다. 하하, 쑥쑥이가 말했어요. 얘들아, 너희들 참 공부 잘해서 내가 너희들에게 상을 좀 주고 싶어. 어떤 상이냐 하면 어, 사과를 좀 주고 싶어. 내가 사과, 자, 사과, 자, 사과가 있는데 내가 아, 이런 사과야. 내가 뚜껑을 열어놓았지. 너희들에게 보여주고 싶었어. 자, 이 사과의 이분의 일을 너희들에게 상으로 줄게. 어? 어? 그러면 우리가 이걸 상자를 부수어야 되는데 이분의 일이면 상자를 부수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응? 어떡하니? 문지기 아저씨께서 우리에게 이분의 일을 주신다고 했는데 이걸 상자를 부숴야 되는데. 어, 아, 알았다. 문지기 아저씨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싶은 것은 사과잖아. 사과, 사과 여덟 개의 이분의 일이니까 사과 여덟 개를 어, 두 묶음으로, 두 묶음으로 나누면 되잖아. 사과 여덟 개를 두 묶음으로 묶어보자. 사과 여덟 개를 두 묶음으로. 어, 우리가 나눗셈 할 때 했는 거하고 똑같네. 어, 두 묶음으로, 두 묶음으로 묶어서 이 가운데서 한 묶음을 우리가 가져가면 우리가 상으로 받으면 되네. 한 묶음, 이 두 묶음으로 묶어서 이분의 일을 가지고 가면, 아, 그러면 우리가 상 받은 거네. 문지기 아저씨 맞지요?
그렇게 하는 거 맞지요? 오, 아주 잘했다. 그게 바로 이분의 일이라는 거야. 오, 너무너무 잘했다. 나는 너희들에게 가르쳐 주려고 했는데 너희들이 벌써 알았네. 두 묶음으로, 두 묶음으로 묶어서 이분의 한 묶음 가져가는 것도 이분의 일이란다. 아유, 아주 아주 잘했다. 너희들이 너무 잘했어. 내가 잘 숨겨놓은 걸 또 상으로 주겠어. 지난밤에 내가 하늘을 바라보니까 너무너무 별들이 아름다웠어. 그래서 자, 이 별들을 상자에 넣은 걸 내가 뚜껑을 열어서 너희들에게 보여주는 거야. 별들이 너무 아름다워서 이 별들을 하나하나 따서 이 상자에 잘 넣어두었단다. 이 상자에 넣은 별들의 삼분의 일을 너희들에게 상으로 줄게. 어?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어? 상자를 부수면 안 되고 삼분의 일이니까 세 묶음이네. 삼, 삼, 삼이니까 세 묶음. 아, 세 묶음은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 요렇게 묶으면 되겠다. 세 묶음. 아, 요렇게 묶어서 세 묶음. 어, 요렇게 묶어도 되고, 요렇게 묶어서 세 묶음. 어, 요렇게 묶으면 되고, 요렇게 묶어서 어, 세 묶음. 아, 요렇게 묶어서 우리가 한 묶음 가져가면 되네. 어, 한 묶음이 우리 상이구나. 아, 세 묶음 중에 한 묶음, 삼분의 일, 세 묶음 중에 한 묶음. 아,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가 상으로 이렇게 한 묶음, 별 한 묶음을 받았습니다. 한 묶음은 별이 네 개네요. 네 개를 받았습니다. 아, 우리 네 사람이었으니까 별 하나씩 나눠 가지면 되겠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 너희들 오늘 공부 참 잘했다. 자, 별은 너희들이 얼마를 받았니? 어, 세 묶음 중에 한 묶음, 삼, 삼분의 일, 세 묶음. 세 묶음 중에 한 묶음. 어, 아주 아주 공부 잘했다. 아유, 참 잘했다. 자, 그러면 너희들 지금 분수의 개념을 배웠는데 한번 분수에게 말을 해보렴. 너희들이 생각나는 걸 말을 해보렴. 그래, 보람이가 먼저 말해볼까? 아, 분수야, 너는 두 조각을 내어서 한 조각을 가지고 가면 이분의 일을 가지고 가는 거구나. 그 다음 소담이가 말해보렴. 분수야, 너는 여러 개의 수가 있을 때 묶음으로 만들어서 두 묶음 중에서 한 묶음을 가져가면, 두 묶음 중에서 한 묶음을 가져가면 이분의 일. 그래서 사과 우리를, 우리는 사과 네 개를 가지고 가네. 또 또 쑥쑥이가 말해보렴. 분수야, 너는 여러 개의 수가 있을 때 그것을 묶음으로 묶어서 어, 삼분의 일, 또 묶음은 우리가 나눗셈에서 배웠듯이 똑같이 묶어야 되잖아. 그래서 똑같이 묶어서 세 묶음을 만들어서 하나를 받아가면 우리는 삼분의 일을 상으로 받아가는 거야. 그리고 그 삼분의 열두 개 중에서 삼분의 일은 별이 네 개이네. 아, 분수야, 너는 아, 분모는 분모는 조각을 내거나 아니면 묶음으로 만드는 거구나. 그리고 분자는 그 중에서 몇 조각을 가지고 가거나 몇 묶음을 가지고 가는구나. 아, 분수야, 너는 참 일이 많네. 하는 게 참 많네. 어, 분수야, 잘 배웠어. 그래. 어, 고마워. 분수, 우리 친하게 지내자. 아유, 그래. 너희들 공부 참 잘했다. 수고했다. 감사합니다.